사 개월 연속 일 위 버츠입니다.
プリンセスコネクト Re:Dive。
우, 과연 이게 삐계정, 서드 계정 퇴근타가 될지 모르겠는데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원펀 한다 못한다로 토토 날 걸 그랬는데 <laughs> 이미 늦었는데 그냥 들어왔으니까 일단 치죠. 말풍, 말풍선!
任せてくれたまえ。
내 말풍선! 일단 가.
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すごいわね。行くわよ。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任せてくれたまえ。
크리미널 프리즌!
すごいわね。縁起物よ。それ。全力エールよ。
빡! 아치게!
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여기가, 아, 여기 루나도 한번 쓰는구나. 수사렌 루나, 유카리, 문라이트 말풍선 보자마자
この謎が解けるかい？あなたにち、私が守るわ。
사마 브라이트 호스 루나
マーブライトホース。ルナと遊ぼうよ。やっちゃうよ。
판토마우르 와와와와와와와와와 보스버 맞고 쿵쿵 짝
すごいわね。海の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크리가 안 뜨네.
お年玉よ。全力エールよ。お縄につきたまえ。縁起物よ。この任せてくれたまえ。
크리미널 프리즌 아치게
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いい感じね。
사십 초 루나 원한 캔슬.
全力エールよ。一打入魂。洗いざらい書いてもらおう。あなたに力を。ルナと遊ぼうよ。やっちゃうよ。
판토마우르 아치게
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いい推理だね。
야로 베로투
お縄にこれでルナの全力エールよ。何発でも打ち込むわ。
뉴이어 마스터 보스버 맞고
やめて。
문라이트 말풍선 보고 카스미 수사렌
全力エールよ。
任せてくれたまえ。
크리미널 프리즌
私が守るわ。サマーブライト
네로광클 찍게
何発でも撃ち込むわ。
뉴이어 버스터
いい感じね。
뉴이어 버스터
全力エールよ。行くわよ。
통나무 풀리고 잡았다. 구 초. 네, 나가겠습니다. 오우. 아.
汗かいたわね。バカンスの邪魔よ。
어우, 십사만 뭐야 방금 그거. 음. 이리아 마지막에 죽은 거 살짝 아쉽네요. 근데 뭐, 네, 그래도 안정적으로 오백사십만 정도는 계속 나올 것 같은데요. 이리아가 산다는 전제하에. 이리아를 쓰기는 좀 <laughs>
準備完了。あなたの力を美しさ。僕の目が暗くて。かわいい僕を応援するよ。
음.
네. 다 간단하죠? Tactic은 간단한데. <laughs> 사넴 잘 깎으면 이거 이상의 딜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네. 사넴 오토 조합 된다. 유키 이미 썼어요. 사넴을 한번 쳤기 때문에. 우르펜바이토 서머 펜블리츠 듀얼리티 아발론. 와, 지타 막타 팔만 뭐야. 뉴유리 십구만 미쳤고요. 우르펜바이토 뿌앙 유리 해피 스탬프. 아, 저기 반각이 비는구만. 듀리 해피 스탬프 우르펜바이토 서머 펜블리츠 듀리 해피 스탬프 우르펜바이토 히어리 해피 스탬프. 이거 딜 나쁘지 않은데 오토치고? 사넴에 사람 있으면 쳐야겠다. 호출 등록 사 물리 육백. 오케이. 요거 사넴 열리면 바로 치면 되겠네요. 이일공공 똑같네요. 으쌰. 잠깐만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마코토 강클 배토의 우르펜바이토 나이스. 이거 유버 크릿 떴으니까 기절 안 하겠죠? 인젝션 칼 캔슬. 인젝션 요단 시테아로 넘버 자발론 무의미 판깍. 이거 마코토를 먼저 쓰는 게 딜이 더 좋을 것 같은데? 뻥! 어차피 풀반각이구나. 배토의 우르펜바이토. 잠깐만요. <laughs> 휴대폰이라 화면이 꺼져버리네. 그 다음에 어, 쭉 가서 보스버 맞고 발주로 강클. 기절하지마! 오케이. 브레이크 잘 터지고.
스위트 생처리 더리야 짜마다 나이스 하슬 배토의 우르펜바이토 이 섹션 넘버자발론 미미상 어서봐 털에 동 동 독항 <laughs> 일크리 뭐야 일크리. 이거 보스 입어갖고 마코토 강클 짜마다 토리야 짜마다 토리야 무의미 열일 중 우르펜바이토. 요 다음이 하트샷 쏠때 오토 발주루 팍 스위트 생추어리 하울링 칼같이 크리스. 아아아 요 다음에 외웠어. 넘버자발론 팔 초에 하트 보고 마코토 할미미 슉 탁 배토의 우르페바이토 미미짱 어서보 더레 붕 붕 독항. 아까보다 이게 딜 훨씬 잘 나왔잖아요. 삼 초 육백일. 자, 일 초 크리스 광클 나가라 제발. 탁 나가죠. 넘버자발론 육백삼십만 넘겼다. 아자, 모이전보다 딜 더 잘 나왔다. 와, 무의미 삼백만 뭐냐? 육백삼십육만. 이거 뉴이 레벨이 백사십이라서 돌아갈라나 모르겠네요. 배트 카니발
開け魔の扉。さすがだね。
네네 가왕클.
逃げ場はないわ。
二人がかりでいきます。ミラーミラー。
수사렘 버프,
全力エールよ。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
류광클, 스캐로 광클까지.
格が違うわ。
이리아 평타,
やあ、好きだらけ。開け魔の扉。すごいわね。
네네카 광클,
力を。もう一人の私よ。二人がかり。ミラーミラー。
성리아 광클,
開け魔の扉。どきなさいよ。花びらたちよ。
수사렘 평타,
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こっち見んな。ジロジロ見るんじゃないわよ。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止めてやる。開け魔の扉。称賛します。食らうがよい。食らいなさい。全力エールよ。開け魔の扉。逃げ場はないわ。
버프 해제, 네네카 평타,
海の掃除よ。我がもう一人の私よ。二人がかりでいきます。ミラーミラー。熱い一撃。ずぶ濡れにしてあげる。食らいなさい。
평타,
サマーブライトフォース。大義。こっちジロジロ見るんじゃないわよ。
스캐로토, 류광클,
サンライズプロテクション。称賛します。闇に飲まれよ。
성리아,
開け魔の扉。いい流れね。掃除よ。好きだらけです。花びらたちよ。沈め。格が違うわ。熱い一撃。
네네카 광클.
もう一人の私よ。二人がかりでいきます。ミラーミラー。開け魔の扉。
네, 마딜도 딜 나쁘지 않네요.
よろしくさせてよ、ニューデイ。